네, 반갑습니다. 고원입니다. 오늘은 좀 나스닥의 중장기적인 시황에 대해서 좀 분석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 매일같이 좀 증시를 데이 트레이딩 개념으로 예측보다는 대응으로 하다 보니까 증시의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고, 이거는 저희뿐만이 아니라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현재 증시 정말 피곤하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하지만 우리가 방향성을 하나 좀 잘 열어놓고 증시를 대응한다면은 굳이 어렵지 않게 증시를 볼 수 있어요. 자, 결국 제가 크게 바라보고 있는 방향성은 첫 번째, 25년도 연말에는 나스닥은 전고점을 돌파했다. 이거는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강하게 하락이 한번 나오고 나서 반등이 나오지만 한 번 더 쏟아진다고 했을 때에도, 즉 하고 싶은 얘기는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하락이 계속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더라도 결국 언젠간 하락이 끝나고 그 뒤로 다시 한번 이 상승이 정말 강하게 쏟아질 수 있는데, 잘해야 관세로 인한 이 하락은 7월에서 8월이면 끝나요. 정말 잘해야. 그럼 그 뒤로는 이제 다시 한 번 더 다른 장세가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린 사이클이 있죠. 자, 관세로 인해서 경기 침체가 오는 거 아니야? 라는 사이클로 하락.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지금 관세 협상할 수 있네. 상승. 하지만 실제 실물 경제가 무너지는, 하드 데이터가 무너지는 이 순간들이 오면서 아, 진짜 경기 침체 오나 보다. 하락. 이 하락은 무조건 온다고 봐요. 지금도 중국이랑 미국이 협상을 하고 있고 영국이랑 협상을 해놨지만 이 관세가 제로 베이스로 시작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실물 경제에 계속 영향을 끼치고 있어요. 파월이 그랬죠. 금리 인하를 한번 진행하고 나면은 실제로 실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3에서 6개월 걸린다고요. 이는 어떤 경제든 하나 발생되고 나면은 3에서 6개월 뒤에 실물 경제에 반영된다는 거예요. 자, 관세 영향이 올해 빠르면 1월부터 늦어도 3월, 4월부터는 강하게 진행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는 증시에 반영이 될 수 있는 구간이 5월에서 6월. 그러니까 자, 사재기 때문에 CPI 같은 게 아직 강하게 무너지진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가 확 튀진 않았을 거라고요. 하지만 슬슬 이제 고용이 먼저 무너지면서 물가도 무너지는 이 순간들이 와요. 지난주에 나왔던 모든, 지난주와 지지난주 나왔던 모든 그 매크로 데이터들이 세부 데이터를 따지면은 경기침체 우려감이 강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 상승이 크게, 즉 지금 이 상승이 막 전고점을 바로 돌파하는 이 상승으로 출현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오는 상승은 제한적으로 열려있고 잘해야 한 5% 정도, 나스닥 기준으로 19,500포인트대 정도 상승이 열렸고, 이후로 이 하락이 정말 강하게 와요. 이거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럼 아, 단기적으로는 상승이 나오고 이 하락이 나올 수 있구나. 근데 이 나오는 이 하락이 그 다음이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 하락이 실제로 연준이 달려있어요. 연준이 금리 인하를 언제 하느냐의 가능성에 대해서. 예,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현재 뭐 6월에도 지금 동결이고 7월부터 열려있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그럼 7월 전까지 연준이 FOMC에서 금리를 인하를 결정하기 전까지 실물 경제가 무너져 있어줘야 그래 연준이 빠르게 금리를 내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조건은 두 가지죠. 경제가 너무 좋았을 때, 경제가 너무 좋아서 no landing, 연착륙, 골디락스 이런 단어들이 나올 때 연준이 금리 인하 할 수 있어 라고 해서 작년 9월부터 금리 인하를 진행했던 것이고, 지금 같은 순간에서는 연준이 금리 인하하지 못하죠. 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차라리 작년이 아니라 예전에 이 코로나 시대처럼 차라리 실물 경제가 한번 확 무너져야 연준이 부랴부랴 금리 인하를 하면서 실물 경제를 부양할 수 있는 이런 순간들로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순간이 와요. 실제로 또 한번 실물 경제가 무너지고 나서 연준이 개입을 하는 이 순간에 증시는 바닥을 잡고 정말 빠르게 반등. 이 반등이 나올 때는 그 다음 사이클, 즉 아까 말했던 것처럼 자, 경기 침체 우려감 하락, 관세 협상 상승, 실제 하드 데이터 무너지고 경기 침체 발생, 폭락. 하지만 연준의 개입. 그러면은 자, 하락, 상승, 하락, 상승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이 연준의 개입이 시작되고 나면은 연준이 개입을 하고 나서 금리 인하 사이클을 계속 넣어주면은 이 이외에는 매크로 데이터 빼곤 볼 거 없어요. 관세 의미 없고요. 당연히 중간중간 중국하고 미국하고 관세 협상이 부러졌어 하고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 눌림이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하기 시작하고 나서 아, 협상이 부러졌어 라고 할 때 이 전저점을 이탈할 가능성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관세라는 경제적인 악재가 주는 부분을 금리 인하가 모두 해소시켜줬기 때문에. 즉 그러면은 결국 이 패턴으로 움직일 거예요. 자, 한번 지금 상승이 나왔고 이 두 번째 떨어진 이 하락 패턴이 실제로 짧게 보면은 대략 1.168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즉 이 구간에서 끝날 것 같지는 않고 조금 더 밀리는, 즉 2.268, 2.618 대략적으로 직전에 이 구간이죠. 우리 24년도 블랙먼데이급 이때 정도의 저점을 다시 한 번 더 retest하는 것을 첫 번째로 보고, 자, 두 번째, 항상 이 상승이 이 구간이 그랬지만 이 상승이 과열권으로 치고 올라가는 것처럼 또 이런 구간들처럼 공포가 과매도를 불러내는 것처럼, 자, 증시가 사실 여기서 지지라인을 형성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더 무너진다면 그러면 실제로 뭐 13,000, 14,000까지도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은 열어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밑에 그어놓은 이 14,000, 14,000에 대한 이 부분은 실제로 이 검은색 선을 그으면은 자, 지금 코로나 시절 그리고 2022년도 저점 그리고 지금 마지막 한 번 더 닿을 수 있는 저점이라는 거죠. 네, 동일하게 하나 동일하게 이렇게 그어서 보면은 고점이 맞아요. 고점이 직전에 22년도 고점 그리고 지금 25년도 고점. 그럼 이 사이클 패턴 내에서 보인다면은 자, 이 상태로 이렇게 한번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패턴으로는 한번 떨어진다라고 봐요. 근데 이런 식으로 A, B, C로 떨어지는 데 있어서 이 C가 실제로 이렇게 밑에까지 깊숙이 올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전저점이나 이 전저점 위까지 지지를 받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갈 것인지는 이 구간 내에서 변동성을 한 번 더 볼 예정이고요. 즉, 자, 최소 조정은 열려있고 최대 조정까지도 어디까지 열려있는지를 알고, 그럼 우리가 이 최대 조정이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 어떻게 하나요? 라고 할 때 있어서는 자, 결국 17,000포인트, 18,000포인트 해당 구간 이탈하게 되면 밑으로 빠지는 게 당연하게 열려있죠. 여기는 G라인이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반대로 지지받고 V자 반등 나오고 나오면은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거 염두하면 되는 거고요. 결국 동일하게 지금 당장 상승이 막 전고점을 돌파하고 막 7월, 8월 막 뜨거운 막 서머 랠리를 그려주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올려서 전고점 돌파 못하고 결국 밀려버리는 그림 동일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 패턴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작년 11월에 이때 사실 이때 무리하게 증시가 위에서 버티다가 무너졌던 거. 이걸 왜 기억해야 되냐면은 지금 억지로 올리면 올릴수록 이때 패턴 동일하게 나온다는 거예요. 사실 증시가 이 구간에서 한번 조금 더 시원하게 조정을 주고 나서 위로 올렸으면은 아마 고점 더 올라갔을 거예요. 차트 패턴상. 근데 밀려야 될 때 밀리지 않고 어거지로 올리니까 어거지로 올릴 때 패턴이 무엇이냐면은 어거지로 올릴 땐 시원하게 올라가요. 근데 지지라인 받지 못하고 어거지로 그 다음 전고점들 돌파하지 못하고 그리고 밀 때는 지라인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고 밀어버리고, 즉, 자, 11월 5일부터 12월 24일까지 이 두 달 동안 어거지로 올린 이 증시를 거품이라고 생각하는 증시가 밀어낼 때에는 2월 21일부터 3월 7일, 8일까지 단 2주 만에 두 달 동안 끌어올린 거를 단 2주 만에 끌어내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거품이니까 두 달짜리 상승이 거품이었기 때문에 단 2주 만에 폭락이 나오지 않느냐 라고 볼 수 있는 거였죠. 자, 이 거품에 대해서 여기를 왜 하냐. 자, 동일하게 여기서 상승이 막 나와서 전고점까지 왔다 한들 계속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이 거품은 실제로 빠질 때는 이렇게 빠르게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지금 뺄 때 천천히 또 이런 식으로 패턴이 천천히 빠지면은 좋은 패턴 빠졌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인지할 수 있는데 그냥 무식하게 올리면은 무식하게 빠진다라는 거. 이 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스닥 중장기 시황에 대해서 안내드렸는데 결국 더 하락이 앞으로 나올 때 막 끝까지 떨어지는 막 2022년도 저점까지 떨어지는 이런 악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 떨어지고 나서 결국 이 상승은 동일하게 본다. 대신에 우리가 레버리지 같은 경우는 좀 매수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뭐 XXL 같이 3배 레버리지들은 우리가 단타로 끌고 가야지. 자, XXX가 바닥 찍고 나서 꽤 그니까 이제 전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직전 어디 고점까지? 자, 2월달 2월 20일 고점까지 20%만 더 올리면 돼요. 근데 XXL 기준에서 2월 20일 고점까지 올리려면 2월 20일 고점까지 여기까지 올라가려면은 124%, 125%가 올라가야 돼요. 본주 기준에서는 20%만 올라가면 되는데 레버리지 기준에서는 이제 본주가 20% 올라가도 레버리지 60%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겨우 23불. 내 평단 30불인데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는 너무 무리하게 매수하지 않고 레버리지 매수 타점은 동일하게 나중에 이 밑에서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 올 때 잡으면 되니까 괜찮아요. 네, 그 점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변곡점들을 나스닥이 현재 돌파하고 지지받고 있는 단기적인 구간이기 때문에 흐름은 좋아요, 나스닥. 그래서 자, 18,200포인트 돌파가 나오면 정말 좀 좋은 더 모습 나오지 않을까. 나스닥 선물 기준이기 때문에 나스닥 기준에서는 18,200포인트 돌파가 나오면은 정말 좋은 모습, 현재가 기준에서 대략 2% 정도만 더 올리면 되는데 이는 선물지수 기준에서도 대략적으로 한 2%만 더 올려낸다면 2% 정도만 더 올려낸다면 정말 강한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 구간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한 번 더 위로 더 반상승은 나올 수 있다. 5%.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상승 이후로 강한 하락, 이 강한 하락이 지지받고 나서 연준의 개입 꼭 기억하시면서 상승 우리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추가적으로 멤버십 홍보 진행드리면은 저는 정식 유사투자자문업에 등록된 업체이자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파트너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게임 이벤트로 신규 가입해 주시는 분들은 1만원 할인 진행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통해서 분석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본 방송 내에서 내가 실제로 어디 무너졌을 때 매도 쳐야 되는지, 반대로 어디 지지받았을 때 다시 매수해야 되는지 이걸 실시간으로 하기가 너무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셔도 멤버십 가입 주시면은 주 2, 3회 실시간 본장 대응 진행드리면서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고 있고요. 자, 장 전에 매크로 데이터 분석이나 옵션, 종목별 옵션 분석을 통해서 오늘 장이 하락인지 상승인지 미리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항상 증시 어렵지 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